안녕하세요, 마르원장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 한 분 A라인 커트를 잘라서 자, 이렇게 볼륨 매직과 디지털 펌을 이용해서 어, C컬 펌 해드렸고요. 뿌리는 애드펌으로 뿌리를 살렸습니다. 자, 요 커트를 해보니까 너무 이뻐서 이렇게 어, 커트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위에 섹션을 좀 얇게 이렇게 하나 하나 뜨고 요걸 위에 하나 이렇게 떠놔요. 그러면 얘게 이제 나중에 top이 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얘네가 이렇게 이제 떠져 있어. 우선 사이드 하나 떠놔 놓고, 사이드 하나 떠놔 놓고. 이게 이제 분리를 시키면 시킬수록 커트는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뜨면은 이제 요만큼 이제 남아있죠, 그죠? 가운데 센터를 정하고 A라인으로 하나 뜨고, 여기서 하나 더 뜨고, 여기서 하나 더 뜨고, 여기서 들어서 각도를 하나 잡아주고요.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 층이 이제 이렇게 좋은 가위 쓰다가 또 안 좋은 가위 쓰니까 안 된다. 층이 나죠, 층이. 여기서 층이. 그러면 이제 이 밑 가이드는 이제 나중에 가이드를 잡아서 잘린다라고 보면 되고, 잘린다. 잘린다. 여기 이제 정리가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이제 윗선이 가이드가 되는 거죠. 여기서 반 나눠서 일 센티미터 들고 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가이드를 보고 여기서 이제 잘라줘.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내려서 가이드를 보고 잘라줘. 여기서 조금씩 더 들어줘도 되고요. 너무 안 들어주고 그냥 고정 가이드로 계속 쌓아도 되고요. 조금씩은 들어줄게요. 저는 조금 조금씩만 들어줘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이렇게 A라인으로 해서 여기 보면 이게 그냥 딱 보여요. 이게 선이. 각도를 너무 많이 들지만 마세요. 각도를 너무 들어버리면 층이 많이 나버리니까. 여기에서 포인트가 밑에 층을 하나 주고 그 층에다가 요 위에를 쌓는 게 포인트니까 계속 쌓아줘요. 그냥 계속 쌓아. 계속 이렇게 계속 쌓아. 계속 쌓아. 계속 쌓아. 자, 쌓아. 뒤로 보고, 뒤에 가이드 있으니까 그거 보고 계속 쌓아. 이렇게 뒤에 여기 보이죠? 그죠? 여기, 여기 가이드 보이죠? 여기 이거 보고 그대로 잘라비면 잘라서 느낌 보고, 그 다음 얘를 가지고 뒤로 한번 넣어서 다시 한번 느낌 보고, 정리해주고, 자, 요 정도, 요 정도 흐름 나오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그냥 고정 가이드로 그냥 계속 쌓아버리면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그냥, 그냥 쌓으면 돼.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이 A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죠? 매입할 때는 반반씩 자르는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우선은 반씩 자르니까 장점은 A라인 잡기는 좋다. 만약에 반씩 안 자르면 여기 가운데 가이드를 잡고 이렇게 자르니까 여기가 A라인처럼 뾰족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반반씩 자르니까 이 반을 보고 바로 A라인이 들어가기가 쉽더라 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이렇게 똑같이 그냥 일 센티미터씩 내려서 그대로 그냥 쌌습니다. 가이드를 보고 여기 보면 바로 보이거든요. 그대로 쌓아주세요. 그 대신 이쪽 자를 때 살짝 뒤로 당겨야 된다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시간 십 분 지났으니까.
아, 십 분 지났어? 말도 아니다.
지금 일 분 지났네.
무슨, 한, 무슨 십 분이 지나. 이 말도 안 소리.
어, 몇 분 됐어?
일 분 아니고 아까 삼 분 정도? 지금 오 분 됐어, 오 분.
한 오 분 됐어. 오 분. 이, 그, 똥개야.
지금 또 시작했어요.
똥개야. 가이드 그 위에다 그냥 갖다 쌓으면 돼요. 자, 갖다 쌓아서 그대로 그냥 갖다 쌓아주면 됩니다. 갖다 쌓고.
진짜 층이 많아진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아니. 층 안 많아. 층 많이 안 냈어. 여기, 여기, 여기 쌓는다라고 생각하고 쌓아버리면 돼. 옴소리 하지 말고. 이게 내가 웬만하면 좋은 방식 안 가르쳐 주는데 이거는 해보니까 괜찮아서 가르쳐 주는 거니까.
저는 원장님 방식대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씨.
원장님 좋은 거 다 알려주시잖아요.
아니, 이게 한번
다 알려주는데 그냥 원장님 방식이 있죠.
원장님 진짜 머리가 진짜 조그마해.
네? 드라이 해도?
이거 원장님 모르나?
자, 요렇게 정화쌤아 봐라.
완전 이만한.
요렇게, 어, 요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게 위에 밑에가 끝이란 말이에요. 이게 밑에가 끝이에요. 숱을 그냥 잡아서 숱이 많다 생각하고 먼저 칠게요. 그냥 이거는 제가 임의로 임의로 그냥 하나, 둘, 셋, 넷 그라데이션으로 그냥 같이 쑥쑥 쳐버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 제 가위는 안쪽만 잘리는 독일론입니다. 그거 명심하시고 저처럼 자르다가 또 나중에 또 이상하게 잘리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제 여기가 조금 이제 가벼워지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가벼워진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윗머리를 내리면 되는데, 윗머리가 조금 떠나가지고 자를 게 별로 없어요, 보면. 그래서 이렇게 ear to ear 나누고 뒷머리 딱 해가지고 아까 쌓았던 부분 있죠? 자, 그냥 그대로 해서 보고 요 가이드 있으면 그냥 그대로 자릅니다. 아까보다는 각도 여기서 했으니까 아까 그 각도보다는 조금 들어주고, 그죠? 요, 요 정도, 요 정도로 들어서 포인팅으로 잘라버린다. 여기도 자른다. 여기도 자른다. 자, 여기 자르, 그러니까 이게 높은 각을 쓰지 않은 상태로 얘가 엄청 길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볼륨이 엄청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어디로 가르마 탈지 그거는 앞에서 정해놓고 여기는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어서 체크하듯 자릅니다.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줍니다. 자, 잠이 오시나 보다. 야.
<laughs> 진짜 그런 곡이 있- 있어.
응,
어, 깜짝, 자기도 깜짝 놀라지 뭐.
맞아.
맞아.
쏠아놓고도.
많이 피곤하신가
저 정도면,
음.
봐요.
<laughs> 여기도 뒤로 당겨서 아까 밑에 가이드 보고 여기서 각도를 너무 안 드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낮게 자르면, 낮게 잘라놓고 위에서 층을 주면 이게 무게감이 딱 쌓여 있는 상태에서 층을 주는 거라 이 무게감이 잘 안 없어져요. 그럼 볼륨감이 엄청 많이 위에가 산다라는 거죠. 앞쪽도 앞으로 빼가지고 튀어나온 거 한번 싹 정리해주고요. 여기도 한번 정리하고요. 여기도 한번 정리하고 빠져나오는 것만 정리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어디로 갈지 정해주고, 이렇게 가르마 타서 앞머리 형태 잡아가지고 나 이만큼 앞머리 할 거야 하면 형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조금 갖고 와서 연결해주고, 여기도 조금 갖고 와서 연결해주고. 자, 이렇게 한 뒤에 여기서 이제 top 쪽은 안 깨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조금만 깨볼게요. top 쪽이 너무 이제 기니까 조금만 빠지는 것만 깨, 깨고 한 바퀴만 돌릴게요. 깨고 한 바퀴 이렇게 한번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맨 위에 무게감 긴 선이 뾰족한 부분 코너만 제거한다 생각하고 요 코너만 한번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러, 이러면 이제 커트 끝. 몇 분 걸렸나? 한 십 분 걸렸나?
응, 십 분.
십 분. 십 분이면 이제 커트 끝. 십 분 커트 끝. 말리고 질감 처리도 많이 안 해도 돼. 질감 처리는 틴닝으로 해서 빨리 조사버리면 되거든.
끝! 자, 이거 일반 틴닝으로 갈게요. 자, 지금 아까 들어서 자른 부위는 여기가 가이드가 되고 여기서 이제 내려서 잘랐으니까 지금 보면, 그죠? 여기는 가볍고 여기는 무겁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가벼운 데는 별 자를 게 없잖아요. 그러면 포인팅으로 포인팅 처리만 조금 가벼운 데는 해주면 돼요. 이렇게 가볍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문제니까 여기는 일반 틴닝을 그냥 쓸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틴닝 처리를 이렇게 좀 많이 해준다. 지금 보세요. 지금 선이 이제 보이잖아요. 왜냐면 이게 무게감을 놓고 놓고 계속 나왔잖아요. 여기서 계속 내리고 내리고 잘랐으니까 여기가 뭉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부분을 가볍게 만들어 준다는 생각으로 뿌리 쪽부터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치면 소프트해지거든요. 끝머리 잡아주고 끝머리 잡아주고 속이 무거우면 속머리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잡아서 여기 끝머리 질감 처리, 끝머리 질감 처리, 끝머리 질감 처리, 여기도 잡아서 끝머리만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하고 파마 해도 이쁘더라고요. 파마 해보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있는 부분을, 속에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가볍게 한 번 더 잡아주고, 그러면 이게 드라이하기가 아주 좋은 조건으로 되겠죠. 우리 웨이, 웨이브 넣으려면 그 대신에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겠지. 위에 볼륨 살리려고 한다면. 그러면 이렇게 틴닝 처리하면 지금 이런 느낌이 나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우리 까매야 안 되네.
정말요.
자, 여기도 여기 보면 무거운 데는 뿌리까지 좀 치고 이렇게. 이제 늙어서 그래요. 늙어서. 이렇게.